아, 이 새끼야 미쳤나 진짜!
초원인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남을 의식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그 얼룩말 무늬에 집중하다 보니까 그걸 보기만 하면 거기에 쑥 이렇게 빠져들어가서 거기 접근하게 되는 건데, 그걸 모르면 이제 성추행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특성들을 좀 파악하고 있으면 그 자폐성 장애 입장에서 이제 왜 그랬는지를 좀 이해할 수 있겠죠.
음. 음. 자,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좋은교사 만나고 싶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분을 모셨는데요. 우리나라 특수교육의 전문가이시고 또 발달장애인의 평생교육에 많은 관심과 목소리를 보여주신 강경숙 교수님 초대하겠습니다. 우리 환영해, 환영해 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교수님 먼저 셀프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저는 현재 원광대학의 중동특수교육과 교수로 일하고 있고요. 어, 그전에는 대학교 졸업하고 이제 특수교육과를 전공을 했는데 졸업을 하고 세이브 더 칠드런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이제 거기서 국제결연 업무 하다가 그래도 특수교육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laughs> 해가지고 시험을 쳐서 현장의 교사로 하다가 그다음에 이제 교육부의 교육연구사 공채 삼 기로 국립특수교육원에서 주로 정책연구 많이 했었습니다.
네. 어.
그리고 국제교류도 담당했었고요. 이제 그리고 나서는 박사학위를 하다 보니까 <laughs> 원광대학교로 가게 됐습니다.
아.
이제 학교만이 아니라 여러 사회활동도 좀 의욕적으로 하려고, 아직은 좀 젊으니까. <laughs> 그래서 이제 뭐 그 국가교육회의라고 아시겠지만요.
네, 네.
이천십칠, 이천십팔 년도 일 기 본회의 위원으로 일했었고요. 어, 총리실 산하의 어, 장애인 정책조정위원회, 어, 그리고 또 국가균형발전위원회, 유네스코 한국위원회 이제 등등으로 어, 교육분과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네. 사회활동도 굉장히 활발하게 지금 하고 계시네요.
<laughs> 네.
사회적으로 좀 장애인식 개선에 대한 관심도 굉장히 좀 많으시겠네요.
그렇죠. 네. 그거는 제 삶의 굉장히 핵심 주제죠. 네.
요즘에 그 가장 핫한 드라마, 네, 우영우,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라는 드라마가 굉장히 인기인데, 요거 때문에 또 자폐 스펙트럼에 대한 관심도 좀 많아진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네.
네.
네.
또 전공자 입장에서 좀 남달리 보이실 것 같은데.
네. 어떤 면에서는 특수교육에서의 한 분야, 발달장애를 지닌, 자폐성 장애를 지닌 분들에 대한 이해를 이렇게 따뜻하게 그리고 막 호응을 보여주면서 인기리에 상영되고 있는 걸 보니까 정말 격세지감을 느껴요.
음. 음. 음.
예전에는 제가 특수교육을 할 때만 해도 왜 그런 거 하냐고 <laughs> 좀 이렇게 아무튼 전 국민이 거의 우영우 신드롬이라고 할 정도로 관심을 보여주셔서 저로서는 이 분야에 있는 사람으로서 굉장히 좋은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실제로 이제 연기를 하는 박은빈도 상당히 연기를 잘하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장애의 그 특성을 그대로 좀 잘 재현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이제 과거에는 자폐성 장애를 다루면 너무 이렇게 좀 능력이 없고 너무 이게 문제 행동을 많이 일으키는 정도로만 그리거나 혹은 거꾸로 savant syndrome이라 그래서 우수성 자폐 장애가 있거든요. 한 분야에 아주 독특하게 거의 천재성을 발휘하는 것으로 이렇게 호기심을 유발했던 그런 거가 있는데, 지금은 보면은 예를 들어서 회전문을 잘 못하는 거라든지, 그리고 이렇게 어떤 관심사에서 잘 벗어나오지 못하고 계속 거기에 이렇게 천착하는 모습이라든지.
음, 음, 네. 고, 고래 이야기.
네, 고래, 고래죠.
네.
향고래는 향유고래라고도 하는데 크고 네모난 머릿속에 경락기관이 있어서 붙은 이름입니다. 경락기관 안에는 향고래가 소리를 내는 데 활용하는 밀랍 같은 액체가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그 마라톤에서는 어떤 게 있었는지 기억하세요? 그 초원이가.
초원,
네.
네.
그, 무슨, 어디에서는 얼룩말,
초원이 얼룩말. 어.
얼룩말들은 한 배에 한 마리의 새끼를 갖습니다.
얼룩말. 아, 맞다, 맞다.
어, 거긴 몽골의 초원에 있는 얼룩말을 항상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고래가 어떤 면에서 마음을 되게 편안하게 해주는 대상으로 많이 그리고 있는 것 같고요.
네, 네.
어, 이제 그리고 또 민감해가지고 헤드폰을 끼고 다니는 거, 그리고 이렇게 뭐 촉각이나 이런 청각 이런 거에 되게 예민한 모습들, 이제 그리고 또 뭐 농담을 하는데 잘 이해하지 못하거나 이제 그런 것들이, 그리고 또 남에게 잘 어, 속기도 하고 남이 어떤 거짓말을 하는지에 대해서 체크하지 잘 못하는, 왜냐하면 본인이 생각한 대로 다 다른 사람들도 생각할 거라고 믿는 게 있거든요.
네. 음,
그런 걸 잘 그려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다만 저는 그 혹시 오해할까 봐, 그 자폐 전형은 또 아니거든요. 이제 자폐성 장애도 사실 우리가 일반 보통 비장애인들이 굉장히 성격도 다르고 되게 다른 그 뭐 성격이, 성격이 급하기도 하고 또 똑같이 사춘기도 겪고 또 이제 성인기가 되면은 남자친구도 <laughs> 사귀고 싶고 뭐 그런 것들이 애들도 다 똑같이 있는데, 그렇기도 하면서 이제 굉장히 그 행동의 문제를 가지고 있고 또 독립적으로 행동하기 어려운 그런 부분들도 많고, 근데 그게 이제 이렇게 우영우 변호사처럼 저렇게 다 독립적으로 잘 할 수 있는 그런 케이스가 더 많이 아니기 때문에 혹여라도 이제 전형적인 자폐의 모습으로 이렇게 좀 떠올리게 될까봐 그런 부분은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 또 당사자분들은 좀 신경이 복잡할 것 같아요.
음, 음, 네.
부모들도 그렇고. 왜냐하면 똑같이 자폐인데 어떤 친구들은 막 아티스트로 활동하기도 하고 또 악기도 연주하고, 요즘에 또 그런 문화예술이 되게 인기거든요. 그런 것들도 잘 안 되면 어 똑같은 자폐인데 어, 저 집 아이는 저렇게 잘하는데 나는 또 잘못 키웠나 봐 하고 그런 자괴감을 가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은 서로서로 좀 배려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고, 그리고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그 템플 그랜딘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나는 그림으로 생각한다. 그 템플 그랜딘이라는 영화도 나왔는데요. 이제 시각적 사고를 하는 템플 그랜딘 동물 심리학자예요.
소 사육 환경을 어떻게 할 건지를 제안해 테드 강의에서 굉장히 네, 주목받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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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직선으로 이렇게 저 소들은 이렇게 직선으로 그 들어가는, 자기네 집으로 들어갈 때 그런 축사죠. 그렇게 들어가는 걸 굉장히 고통스러워하는데 그걸 곡선으로 한다거나 동물들의 심리를 잘 읽었어요.
음,
그래서 굉장히 이제 불안하면 이렇게 squeezed machine이라 그래가지고 몸을 이렇게 쫙 조여주면 편안한 마음으로 젖이 잘 생산이 된다 그래요. 이제 그런 걸 연구한 학자입니다.
아,
그리고 또 스티븐 쇼라고 제가 이천팔 년도에 한국에 초대도 했었는데, 스티븐 쇼는 음악 치료사예요.
음,
남자분인데. 그렇게 이제 적극적으로 사회에 활동하는 분도 계시고 실제로 여성 변호사도 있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도 사실 그럴 수 있었는데 좀 이렇게 잠재워져 있던 그 자폐성장의 강점을 살려내고 사회에 이렇게 좀 나오게 하고 그런 역할은 지금 이런 우영우 변호사를 통해서 조금 더 많이 활발하게 이루어져, 일어, 일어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소망이 있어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자폐 얘기가 나왔으니까 자폐라는 말이 사실은 자신을 스스로 닫는다라는 뜻이잖아요.
네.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것도 약간 좀 선입견을 좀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
어, 그 용어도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네. 그리고 옛날에도 보면 어떤 기사 같은 데도 무슨 어떤 정치인은 자폐적이라 뭐 이런 표현을 하는 거 보면 굉장히 부정적인 이미지를 그리고 있거든요.
그, 그렇죠.
근데 자폐인들이 스스로 닫을까요, 정말?
네.
의사소통 방식이 좀 다르다.
그렇죠.
이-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그렇죠. 다르죠. 다른, 다른 거고, 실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그러는 것 같아요.
음,
어떻게 먼저 말을 건네야 할지, 어떻게 눈을 마주쳐야 할지, 눈 마주치기 어렵다고 어, 우영우 변호사가.
네.
그래서 이제 여기를 <laughs> 바라보라고 눈을 보기가 너무 괴로우니까 그런 얘기도 있어서 의사소통하는 방식이 다른 거고요.
어,
스스로 닫는 것보다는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기 때문에 특수교육이 그래서 필요한 거겠죠.
음,
예, 스스로 먼저 와서 안기기도 하고, 보통은 우리가 이렇게 촉각의 어려움을, 감각이 과부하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소리를 막 지르거나 이렇게 피부를 이렇게 만지거나 이렇게 손을 딱 잡으면 탁 채는 애들이 있어요.
음,
과부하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 이제 그런 걸 우리가 잘 알면 이렇게 좀 어, 불안하게 하지 않으면서 소통을 유발해낼 수도 있겠죠.
음, 어,
교수님 말씀 드리니까 너무 좋은데요. 우영우 드라마도 또 더 이해가 되고 또 다른 면에서 좀 조심해서 봐야 될 점도 알게
네.
그렇죠.
됐네요. 네.
그러니까 사실 이제 이 통합교실에서 담임교사들이 이 특수교육 대상 학생이 이제 그 통합 수업에서 올 때 사실
예.
음.
어떻게 그 학생을 지도하고 해야 될지 잘 모를 때 있거든요.
네.
특히 뭐 자폐, 아, 또 아스, 그 안에서 아스퍼거 보이면 또 애들이랑 막 갈등도 생기고 사실 제가 좀 그런 경험이 있었었는데 그때 그 다른 학생들이 막 와서 이제 불편함을 호소하는데 제가 어떻게 거기서 중재해야 될지 참 잘 모르겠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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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아, 음. 어, 그래서 실제로 일반 선생님들이 이제 좋은 의도를 가지고 의지가 있으셔서 되게 잘해주고 싶은데 자폐 특성을 조금 이렇게 간과하게 되면 오해를 하게도 되고 비효과적으로 할 수도 있겠죠.
네. 음, 그렇죠.
자폐성 장애의 몇 가지 특성이 있어요. 분명한 거는. 이제 그렇다고 해서 물론 전형적으로 모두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 정도의 차이도 있을 것이고요. 이제 아무튼 되게 소통하는데 되게 어려움이 있는 거는 분명하고, 아스퍼거 증후군 애들은 의사소통은 잘 되거든요.
음,
상동행동이 있고 또 이렇게 전형적으로 하는 그 패턴을 해서 그렇지 사실 그 친구들은 소통은 또 말을 잘 하거든요.
네, 네.
걔네들은. 근데 이제 일반 자폐들은 또 소통이 잘 안 되고 상동행동이 일어나고 관계가 형성이 어렵고 이제 그런 부분이 있기 있죠.
음,
그리고 그 여러분 초원이 그 마라톤 영화를 보시면 그 얼룩말을 좋아하다 보니까 지하철을 타고 있는데 어떤 여자의 그 치마를 만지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이제 그걸 성추행이라 그래갖고 옆에 있는 남자친구가 막 때리잖아요.
네네.
아이 새끼야, 미쳤나 진짜!
초원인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남을 의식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그 얼룩말 무늬에 집중하다 보니까 그걸 보기만 하면 거기에 쑥 이렇게 빠져들어가서 거기에 접근하게 되는 건데, 그걸 모르면 이제 성추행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특성들을 좀 파악하고 있으면 어, 그 자폐성 장애 입장에서 이제 왜 그랬는지를 좀 이해할 수 있겠죠.
음, 음. 하여튼 뭐 장애에 대한 이해가 넓어진다는 측면에서는 좀 되게 긍정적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상한변호사 우영우는 실제로 그 하나하나의 사건들이 실화를 바탕으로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네네.
비현실적인 게 아니니까 관심을 또 기울일 만하고 또 재미 요소도 있는 것 같고 잘 만든 드라마인 것 같아요.
음, 네.